자, 곡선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을 두 개를 그었을 때 두 접점을 PQ라고 하자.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현재는 곡선은 3차인 거고, 그 다음에 PQ X좌표 합은 2다. 확인해 봐야 되겠고, 기울기 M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확인해 봐야 되겠고, 디귿이 무슨 말인가? 두 접선 사이의 거리와 PQ가 같아지는 실수M이 존재한다. 자, 완만한, 완만, 완만, 완만. 얘를 한번 뭐 식이 길어질지 모르니까 얘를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상상하는 3차 함수가 좀 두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완만한 거, 완만, 또 하나 얘는 좀 볼록볼록 봉. 자, 여기에서 두 개를 끌 수 있는 그 한계치가 뭐 해봐야 많이 가파르게 해봐야 한 이 정도랑 그 다음에 한 이 정도랑 이런 형태를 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PQ 디귿에 요구하는 부분이 뭐냐 생각을 해보면 이런 정도랑 이런 정도랑 비슷하게, 안 비슷하네요. 다시 왜 선을 못 긋지? <laughs> 됐다. 이 정도 붙었다 칩시다. 자, 이렇게 그어놓고 생각을 해보면 얘는 디귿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이제 기역, 니은부터 순차대로 갈 텐데, 두 접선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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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점선으로 나타난 이런 부분을 우리는 두 접선 사이의 거리라고 할 텐데, PQ가 뭐냐 그러니까 접점입니다. 여기서 접점 M을 좀 아무리 가파르게 한다고 해도 얘 둘이랑 이 둘을 연결하는 부분이랑 두 접선 사이 거리가 현재 왼쪽 그림에서는 같아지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완만한 이런 형태에서는. 그런데 오른쪽 그림처럼 좀 슉슉 가파른 형태의 곡선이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접점이 어떤 특별한 기울기를 만족시킨다면 얘랑 얘를 연결하는 요 PQ, 이건 선분 PQ가 PQ가 수직이 되어준다면 여기서 말한 이 거리랑 거리랑 같은 개념이 될 수 있겠죠. 지금 살짝 삐딱해 보이지만 뭐 대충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이 PQ라는 선분의 두 점, 접점을 이은 선분이랑 거리가 같다가 뭐냐 그러면 이거 수직으로 만날 수 있는 이런 형태가 가능하냐를 수식적으로 한번 찾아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Fx는 딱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가능할까? 그러니까 이건 벌써 이제 정해져 있는데 될까 안 될까라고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죠. 풀어봅시다. 이런 형태, 오른쪽 그림에 가깝나 왼쪽 그림에 가깝나, 그거 어떻게 계산으로 해결할 건가? 자, 하나씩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기울기가 m인 접선을 두 개를 그어서 일단 미분 한번 해볼까요? Fx 상관없겠다. 자, 3x 제곱. 현재 y'이 접선의 기울기일 텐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m이 되는 두, m이 되는 두, 여기에서 말하는 이 x의 두 근은 뭐가 되느냐 그러면 두 근이라는 것이 접점의 x좌표겠죠. 맞습니까? 이거 만족하면 되겠죠. 그럼 m을 넘기면 2차식인데 넘겨서 생각하게 되면 3x제곱에 마이너스에 6x에 플러스에 2 마이너스 m은 0이다. 합만 구할 거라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두 근의 합 x1, x2 할까요? x1, x2는 3분의 6 해가지고 2가 된다. 기역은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접점을 두 개를 그었기 때문에 또 근이 두 개는 존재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판별식으로 생각해 볼까요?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t 절반하면 3, 3의 제곱 마이너스에 얘가 0보다 커야지만 두 근을 가지고 접점이 두 개가 되고 접선을 두 개를 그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3 한 개 약분해버리고 그 다음에 넘기면 3, 2 마이너스에 m, m 넘기고 넘기니까 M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기울기가 나 여기서 예를 들 때 파란색은 양의 기울기를 그렸지만 하여튼 뭐 마이너스 1 또는 0 어떻게든 이런 범위 내에 있으면 접선 두 개는 가능하다. 딱 그 정도 선. 접선 두 개는 가능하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디귿에 대해서 두 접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 두 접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한다라는 것은 얘의 두 근이다, 얘의 두 근이다, 뭐 이런 말하고 같겠죠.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3x제곱에 마이너스 6x 더하기 2 마이너스 m은 0. 얘의 두 근이 지금 알파 베타인데 일단 근과 계수 관계를 적어보면 여기에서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면 한번 구해봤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3분의 2 마이너스 m이다. 나중에 필요하면 쓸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오른쪽 그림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PQ랑 선분 PQ랑 거리가 같다가 뭐냐 그러면 수직이 되면 되는 거잖아. 그렇다면 이 노란색을 한글로 표현하게 되면 선분 PQ의 기울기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의 기울기를 F' 알파 또는 F'의 베타 접선의 기울기다. 지금 이 둘이가 서로 뭐가 되면 수직이 되면 수직이 가능한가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요걸로 한번 계산을 해볼 겁니다. F' 알파 또는 F' 베타랑 PQ의 기울기랑. 근데 이 둘은 우리가 대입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M이라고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M이랑 PQ의 기울기가 수직 가능할까? 그거 한번 수식으로 표현해 봅시다. 수직이 된다면, 만약에 수직이 가능하다 그러면 M이랑, 자, 여기다 바로 선분 PQ의 기울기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F알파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죠. 알파 3승 마이너스 3알파의 제곱 2알파 빼기 베타 3승 3의 베타의 제곱 2베타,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의 베타, 뭐 이런 형태로 표현이 가능할 테고, 얘가 마이너스 1이 가능할까? 딱 자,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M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기본적으로 곱셈 공식 아니까 얘랑 얘랑 해서 요거로 묶어내고 약분해버리면 남는 게 뭐가 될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묶어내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이 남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마이너스 3으로 묶어내고 합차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 약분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만 또 남겠죠. 얘랑 얘랑 2로 묶어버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약분해버리면 2만 남겠죠. 현재 또 마이너스 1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이게 좀 삐져나왔네요. 얘는 m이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을 정리를 해볼 텐데, 요거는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2로 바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좀 치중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m에다가 이 부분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다가 뭐 빼주면 될까? 알파 베타 한 번만 빼주면 되겠죠. 그 다음 이 부분은 이제 숫자 아니까 뭐 간단한 건 숫자 좀 대입합시다. 여기 2 대입하면 마이너스 6, 헷갈리겠다. 화살표로 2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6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는 마이너스 1인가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 자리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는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2 대입하고 알파 베타에다 이 친구 대입해 봅시다. 그렇다면 m 2의 제곱 4, 4랑 얘랑 없어지겠네. 맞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여기에다가 3분의 마이너스 곱해서 순서 바꾸겠습니다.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1인가. 식은 이렇게 정리됐고, 그 다음에 3을 넘기고요. 괄호 풀어보게 되면 m제곱 마이너스에 2m, 여기 넘어갔던 마이너스 3이 붕 넘어오면 플러스 3이죠. 자, 이제 뭐 판별식 안 해도 좀 눈에 보일 것 같은데 완전제곱 플러스 2잖아요. 일단은 이 식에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실수 m이 존재 안 한다. 이거를 만족한 m이 존재 안 한다라는 말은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지 않아요. 곱해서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디귿 얘는 맞는 거고요. 두 접선 사이가 PQ를 만난 실수 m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말이다. 기역 니은이 맞다. 뭐 포인트까지는 아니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해서 표현. 그 다음에 이 식을 세워서 표현할 수 있느냐. 좀 길어 보이지만 64번은 이렇습니다.